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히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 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너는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이라 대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는 이 말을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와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새롭게 하여 주셔서 교만하거나 불순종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혹시라도 주님을 이용하여 나의 욕심을 채우려는 유혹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은사보다 사랑의 은사를 부어주셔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님이 사랑하시는 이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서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미혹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나라의 이단 사이비 종교가 얼마나 존재하는지 아시나요? 예, 정확하게 헤아리기는 어렵지만 이단을 연구하는 이 탁지원 이단 연구소 소장에 의하면 좋게 수백 개는 된다고 합니다. 어, 상당히 많죠. 물론 숫자로는 미국이나 중국이 더 많지만 인구 대비로 볼 때 우리나라의 이단 사이비 종교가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이천이십 년 초 코로나십구가 퍼지기 시작할 때 신천지가 상당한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어, 신도 숫자가 어마어마하고 또 폐쇄적이고 또 놀랍게도 이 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들도 상당수 포함되어 있다는 것들이 알려지면서 더 큰 관심을 모았었습니다. 물론 신앙인들이 아닌 일반인들의 경우에는요, 신천지를 그냥 뭐 기독교의 한 종파 정도로 아는 이들이 대부분이어서 교회가 큰 타격을 입기도 했었죠. 사실 이단 사이비들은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구약시대부터 이러한 이단 사이비 같은 존재들이 존재했었죠. 특별히 오늘 살펴보는 본문에도요, 그러한 존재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자신의 생각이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다니는 이 거짓 선지자나 제사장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분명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유대교 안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 또 명예를 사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이들을 강하게 비판하시며 심판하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런데요, 왜 사람들은 이단 사이비 같은 이들에게 미혹되는 것일까요? 우선 오늘 본문 말씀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꾼, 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예, 지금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사람들을 미혹하는데요. 어떻게 하나 봤더니 아, 내가 꿈을 꾸었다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구약시대에서 꿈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통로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야곱도 그의 형 에서를 피해 도망하다가 베델에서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요셉도 꿈꾸는 자라는 별명을 가졌었죠. 그처럼 하나님께서는요, 꿈을 통해 그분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선지자들이 꿈을 꾸었다고 말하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예, 당연히 하나님께서 저 선지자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주셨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었다면 모르지만 이 선지자들은요, 꿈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 아니라 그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꿈을 통해 자신에게 꿈을 통해 말씀하셨다고 거짓으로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짓된 예언의 말씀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바로 백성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을 숭배했던 것처럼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바알과 같은 우상을 섬기듯이 그렇게 섬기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왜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나요? 그것은 너무나 분명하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 싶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소원을 이루고 싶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고는 제물을 바쳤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그렇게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 숭배의 본질인 것이죠. 내가 이만큼 했으니 너도 이만큼 줘라. Give and take죠. 이게 바로 우상 숭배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 하나님이 보내신 것도 아니고 말씀을 주신 것도 아님에도 자신들에게 하나님이 꿈으로 말씀하셨다고 거짓으로 예언하면서 사람들이 원하는 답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은요, 사람들의 욕망을 채워주고 자신들은 재물을 받아 챙기는 것이었죠. 이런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현실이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런 일들이 바알이나 아세라 같은 눈에 보이는 우상불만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까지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당신의 이름으로 미혹하여 당신을 떠나게 만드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을 강하게 비판하시면서 심판을 선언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거짓 선지자들과 참 선지자들이 어떻게 다른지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아멘.
거짓 선지자는요, 자신의 마음의 간교함에서 나오는 말로 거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것이 마치 겨와 알곡이 다른 것처럼 그렇게 확실하게 구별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환상을 보거나 뭐 꿈을 통해 계시를 받거나 하는 것처럼 신비한 경험과 그런 영적인 체험들을 더 선호하고 더 신령한 것처럼, 더 신앙이 좋은 것처럼 여긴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신비한 경험과 체험들을 하게 하시지만 그 모든 체험들은요, 성경의 말씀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시의 최종 권위는 바로 성경 말씀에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성실하게 연구하고 묵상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성실한 선지자들의 선포보다요, 뭔가 신비한 경험과 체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고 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훨씬 더 끌립니다. 그러나 인간이 느끼는 경험과 체험은요, 너무나 주관적입니다. 우리의 감각과 감정이라는 것은요, 너무나도 쉽게 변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경험이나 체험이 기준이 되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꿈과 환상 같은 인간의 감정과 감각들로 경험되는 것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불과 같은 말씀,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즉 망치와 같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에게 너희가 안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에게 꿈으로 환상으로 야, 너희는 괜찮을 거야 라고, 안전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선지자들을 백성들에게 보내신 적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지도 않으셨고 보내시지도 않으셨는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꿈으로 또 환상으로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자신의 욕망에서 나오는 거짓된 말들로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분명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들의 이 거짓 예언에 미혹되는 것일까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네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때 뭐라고 대답하라고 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라고 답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엄중한 말씀이라는 것은요, 무겁게 여길, 여기는, 여겨야 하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즉 백성들이, 선지자들이, 제사장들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우리가 무겁게 여겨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물어본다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요, 상당히 고무적인 일 아닙니까? 이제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있다는 얘기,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요, 그런 백성들의 질문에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엄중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하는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백성들에게도 그 사람과 그 집안을 하나님께서 벌할 것이다 라고 말하라고 하신다는 거죠. 어, 이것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백성들이 정말 좋은 마음으로 물었는데, 정말 무겁게 여겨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는데 벌하신다고 말씀하신다니요. 그것은요, 그렇게 묻고 있는 이들의 마음의 태도를 우리 주님께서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무겁게 여겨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냐고 묻고 있지만요, 사실은 그 말씀 앞에 전혀 순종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 것처럼 포장했던 것이죠. 그러니 이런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하셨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은요, 자신의 욕망을 위해 하나님께 꿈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거짓 예언을 하는 선지자들이나 제사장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그들이 거짓 예언을 통해 백성들을 미혹하도록 원인을 제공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이 거짓 예언에 미혹될까요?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 엄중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만족과 유익, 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런 잘못된 욕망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된 말로 사람들을 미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예 내 안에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도 내가 거기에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신실한 믿음이 있었다면요, 예, 거짓 선지자들의 그런 미혹이 결코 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렇게 내 육신의 욕망들을 이루고자 하는 헛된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헛된 마음들을 이용하는 그 미혹의 거짓 예언들이 우리에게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꿈과 내 소망, 내 욕망을 이루어줄 것처럼 보이는 그런 꿈과 환상, 예언, 신비한 체험들을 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혹시 교회 밖에서 누군가가 정말 영험한 사람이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어서 그렇게 예언의 은사가 있다더라, 치유의 은사가 있다더라 하면서 혹시 예, 그런 곳으로 가서 예, 그렇게 예, 머리를 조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신비한 일들 통해서도 우리에게 일하고 계시지만 분명한 것은 질서 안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검증되지 않는 것은요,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탄은 그렇게 우리의 마음에 있는 예, 욕망들을 가지고 우리를 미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내 욕망을 채우기에 그런 신비한 것들을 요구하며 구하고 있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만일 그렇다면요, 오늘 이 시간 철저하게 우리의 내면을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잘못된 마음의 태도를 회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내 욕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을 구하며 순종의 걸음을 걷겠다는 그 결연한 결단과 돌이킴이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혹시라도 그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이 내 욕망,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정말 싫어하고 무서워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태도가 우리 안에 없다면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렇게 욕망에 사로잡혀서 미혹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겸손히 순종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